오늘은 우리가 이사야 61번째 시간으로 무엇을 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히스기야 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남유다 13대 왕이었고 그 뒤로 7명의 왕이 더 지나가야 남유다가 멸망합니다. 이 히스기야 왕 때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합니다. 그리고 이 히스기야는 이 이사야가 히스기야 때에 하나님께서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하여 멸망할 것을 예언하십니다. 그 예언의 말씀을 들은 히스기야가 말하기를 뭐라 그러냐면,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당신의 이른바 여호와의 말씀이 좋소이다. 또 가로되 나의 생전에는 평안과 견고함이 있으리로다 하니라 그랬습니다. 쉬운 성경은 이걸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전한 여호와의 말씀이 옳소. 그는 속으로 내가 왕으로 있는 동안에는 평화와 안정이 있겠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쉬운 말로 말하면 남유다가 멸망할 것이다. 그런데 히스기야는 나 때는 괜찮다 라는 생각을 가진 거예요. 그러니까 나만 아니면 된다라는 생각을 가졌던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이런 모습들을 그대로 기록하고 있는 이유는 히스기야마저도 하나님 앞에 종교개혁을 일으켰고 나라를 바로 세우기 위해 애를 썼던 그마저도 온전치 않았다라는 거, 하나님 앞에 온전치 않았다라는 걸 우리는 보게 하십니다. 오늘 1절과 2절을 보면 상당히 시간적인 기간이 1절과 2절 사이에 있어요. 이 1절의 배경이 열왕기하 18장입니다. 히스기야가 25살 어린 나이에 왕이 됩니다. 그리고 그때 히스기야가 했던 일이 뭐냐면 모세가 광야에서 만들었던 놋뱀, 그 놋뱀을 부순 일이에요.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이 히스기야 때까지 계속해서 있었고 백성들은 그걸 음란하게 조용히 우상으로 섬기고 있었어요. 그래서 히스기야가 그 놋뱀을 부셔버리면서 뭐라 그랬는가 하면, 이건 느후스단이다. 이건 놋조각에 불과하지 아무것도 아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오늘날의 우리들도 이렇게 히스기야 왕 때까지 모세가 만들었던 그 놋뱀을 음란하게 섬기듯 우리도 이상하게 이 십자가라고 하는 것을 이상한 생각을 가지고 사람들이 섬기는 경우가 꽤 있어요. 십자가 자체는 아무 능력이 없어요. 왜냐하면 십자가는 예수님 당시에 극형을 당하는 사람들 모두가 십자가에 달려 죽었습니다. 예수님 양옆에도 강도들이 십자가에 달려 죽었어요. 십자가 자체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구원하신 것이지, 십자가 이 막대기를 들면 예전에 무슨 귀신 나오는 영화 보면 드라큘라를 십자가로 물리치듯이 십자가 들면 다 뭐가 되는 줄, 그런 이상한 생각을 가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약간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것 같아서 참 안타까워요. 히스기야는 그런 잘못된 생각을 깨뜨려 버렸죠. 이건 놋뱀에 불과하지, 놋조각에 불과하지 이건 아무 능력이 없다. 하나님이 놋뱀을 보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그 일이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히스기야는 젊은 나이에도 여호와께 연합하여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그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셨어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하셨던 말씀과 똑같은 모습이었죠. 그게 오늘 1절에 보면 히스기야 왕 14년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올라와 유다를 견고한 성을 쳐서 취하니라 그랬어요. 그렇게 견고한 성을 취한 상태에 있을 때 이 히스기야가 고통과 괴로움 속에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앗수르가 북이스라엘도 멸망시켰죠. 그리고 이제 내려와서 이 히스기야 있는 남유다까지 괴롭게 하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강대국인데. 이도저도 못하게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 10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앗수르 사람이 애굽을 본받아 막대기로 너를 때리며 몽둥이를 들어 너를 칠지라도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 당장 앗수르가 이 집 앞까지 쳐들어와 있는데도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채찍을 들어 그를 치시되 오렙 반석에서 미디안 사람을 쳐 죽이신 것 같이 하실 것이며 막대기를 드시되 바다를 향하여 애굽을 드신 것 같이 하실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쉬운 말로 말해서 앗수르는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막대기에 불과하다. 그러니 앗수르를 두려워하지 말고 그 일을 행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리고 히스기야는 지금 당장에 눈앞에 자신들을 죽이겠다고 달려온 앗수르가 두려운 거예요. 눈앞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는 눈에 보이는 앗수르가 두려운 겁니다. 우리들도 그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때로는 우리가 무엇과 싸우고 있어야 되는지를 착각할 때가 꽤 있어요. 사도 바울도 에베소서에 말씀하는 것처럼 우리의 싸움의 대상은 혈과 육이 아니라 그랬어요. 눈에 보이는 대상이 아니고 공중 권세 잡은 자들과 싸워야지 눈에 보이는 대상들과 싸우지 말아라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눈에 보이는 대상과만 싸워요. 눈에 보이는 대상은 우리의 적이 아니에요. 그들 속에, 그들 뒤에, 그들 위에 역사하는 악한 영들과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관계 속에서 그 관계를 사람과 푸는 문제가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며 영적인 문제를 풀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자기 자신을 의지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데려다가 그런 잘못된 생각들을 뽑아내시는 거예요.
히스기야가 14년에 앗수르 왕이 쳐들어왔을 때 산헤립하고 딜을 합니다. 그래서 산헤립이 조공을 바쳐라 그랬더니 그 조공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여호와의 전과 왕궁의 곳간에 있는 금은을 다 털고 그것도 모자라서 성전의 기둥에 금 입혔던 것까지도 다 벗겨다가 갖다 줘요. 그래가지고 어떻게든 산헤립의 이 요구 조건을 충족시켜서 돌려보냅니다. 그리고 나서 히스기야는 문제를 해결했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런데 그 일이 있고 난 후에 2절에 또 앗수르 왕 이 산헤립이 라기스라는 장군을 보냅니다. 라기스에서 랍사게라는 장군을 보내서 이 히스기야를 또 압박해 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 하는 거냐면 항복하라는 거예요. 아니, 얼마 전에 돈 줘서 보내놨더니 잘 달래놨더니 이제 문제 없고 뒤탈이 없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이 랍사게가 와가지고 또 그냥 행패를 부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문제들이 올 때 이런 문제들을 근원적인 이유부터 그리고 근원적인 문제부터 해결하지 않으면 그 문제는 우리의 인생 속의 삶 속에서 계속 반복해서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 속에서 어떤 문제가 계속해서 반복해서 일어난다고 할 때 그 일이 반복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그 일을 내가 하나님께 가지고 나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일을 내가 해결하지 않고 내 방법과 내 생각으로 해결하려고 하면 그 문제는 온전하게 해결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어떤 문제 하나가 일어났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하는 데 초점을 두시는 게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어떤 문제가 일어나면 그 문제를 빨리 해결해 버리는 데 우리의 초점이 있어요. 우리의 초점은 문제 해결에 있지만 하나님은 문제 해결에 초점이 있지 않고 그 문제를 바라보는 우리들을 해결하는 데 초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앗수르 왕 산헤립의 이 문제를 가지고 히스기야는 그 산헤립을 돌려보내기만 하면 안전하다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산헤립을 돌려보내는 게 아니라 산헤립을 대하는 히스기야를 돌려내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그 문제를 반복해서 각자가 다 다르겠지만 우리에게 분명히 우리의 삶 속에서 계속해서 어떤 문제가 하나 시간이 지나서 해결될 수도 있고 어떤 방법을 통해서 해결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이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인해서 어떤 문제가 해결이 될 수 있지만 그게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반복해서 내게 일어나는 문제들이 있을 거예요. 그 문제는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 문제를 풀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산헤립을 돌려보내게 하시고 산헤립이 다시 랍사게를 보내서 또 그 문제로 문제를 일으켜서 이제는 뭐 돌려보낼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금을 다 갖다 바쳤기 때문에 더 줄 것도 없어요. 그런 상태에 있을 때 랍사게가 와서 히스기야를 조롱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네가 믿는 바가 무엇이냐? 5절에서도 누구를 믿고 나를 반역하느냐? 4절과 5절에 반복해서 이 랍사게가 히스기야를 향해서 뭐라고 말하냐면 너 뭐 믿고 이렇게 까부냐, 쉬운 말로 말하면 그거예요. 우리 지금 제국 앗수르가 와서 이렇게 하고 있으면 이 정도 했으면 이제 항복해야 될 텐데 항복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6절에 뭐라 그러냐면 네가 애굽을 믿는구나. 너 애굽 믿고 이러는구나 지금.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애굽은 상갈대 지팡이에 불과하다. 너 그거 붙들면 네 손 찔린다. 애굽을 의지한다고 말하자면 애굽은 너에게 도움을 주지 않는다. 그 말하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이 이 앗수르의 장군이었던 랍사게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히스기야, 너 지금 뭐 의지하고 있느냐? 너 뭐 믿고 이러고 있느냐? 애굽 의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해야 될 텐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랍사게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지금 믿고 있는 거, 네가 지금 신뢰하는 게 뭐냐? 하나님이냐 애굽이냐? 믿는 도끼의 발등에 찍히게 해서야 하나님은 히스기야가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그렇게 해서라도 하나님 만들어내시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가 아니면 우리 주변에 있는 애굽을 신뢰하고 있는가? 하나님인가 돈인가? 하나님인가 놋조각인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히스기야가 산당도 제거하고 종교개혁을 일으키고 놋조각도 다 제거해버리고 그랬었지만 그가 여전히 붙들고 의지하는 건 애굽이었지 하나님이 아니었던 거예요. 10절에 보면 우리 10절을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내가 뛰어 올라와서 이 땅을 멸하는 것이 여호와의 뜻이 없으겠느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올라가 그 땅을 쳐서 멸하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랍사게가 지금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면서 이렇게까지 조롱을 합니다. 이렇게까지 조롱하고 있지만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 올라가 그 땅을 쳐라. 랍사게 정말 하나님 이런 말씀 하셨기 때문에 이러는 거 아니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랍사게를 통해서도 지금 뭐하고 계세요? 히스기야를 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 뭘 믿고 있냐? 너 지금 뭘 신뢰하고 있느냐?
그렇게 물으시면서 너 지금 정신 차려야 된다라고 지금 흔들어 깨우고 계시는 거예요. 랍사게가 8절에 조롱하기를 뭐라 그래요? 내가 말 2000피를 지금 내준다 그래도 너희들은 그 말 2000피를 탈 사람도 없다. 그렇게까지 조롱을 해요. 그랬더니 엘리야김과 셉나와 요아가 히브리 말로 하지 말고 앗수르 말로 해달라고. 우리가 앗수르 말해도 다 알아들으니까 히브리 말로 하지 말아라고. 왜요? 백성들이 다 들으니까. 사기가 저하되고 백성들이 다 그냥 그 말을 들으면 얼마나 수치스럽고 얼마나 치욕스럽겠어요. 12절에는 뭐라 그래요? 자기 대변을 먹고 자기 소변을 먹는 날이 올 것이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까지를 해요. 얼마나 수치스럽고 조롱을 당합니까? 이유가 뭐예요? 딱 하나입니다. 랍사게 입으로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네가 지금 믿고 있는 게 뭐냐? 네가 애굽을 의지하고 그 상한 갈대 지팡이를 붙들고 있는 네 그 잘못된 믿음, 잘못된 신뢰 때문에 네가 이런 수치를 당하고 있다라고 하나님이 지금 랍사게를 통해서 돌려서 지금 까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도 그걸 깨닫지를 못하죠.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걸 의지하는 순간 우리도 이런 수치를 당해요. 이런 모멸감을 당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돈을 신뢰하면 돈 때문에 이런 수치 당합니다. 세상 사람들 앞에 돈 때문에 이렇게 수치당하고 돈 때문에 무시당하고 돈 때문에 짓밟혀요. 그런데도 거기서 나오지를 못해요. 왜요? 돈의 노예가 되어 있기 때문인 거예요. 성도는 그리스도인답게 하나님의 자녀다운 이 정체성을 지키며 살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무시를 당하고 모멸감을 당할 수는 있어도, 복음 때문에 그럴 수는 있어도 돈 때문에 그러진 않아야 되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라는 사람들이 예수님 때문에 모멸감을 당하고 수치를 당하는 게 아니라 돈 때문에 모멸당함을 당하고 수치를 당하면서도 잘 참아요. 그런데 참 신기한 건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는 그런 일을 못 당하겠다는 거예요. 참 이상하죠. 우리가 세상을 향해서 이런 조롱을 당하는 이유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랍사게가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지금 세상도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너희들은 뭐 믿냐? 너 뭐 믿고 이렇게 저기 하느냐? 세상이 우리에게 지금 묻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뭘 믿고 뭘 신뢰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세상은 힘의 논리를 가지고 우리에게 찾아와서 묻는 거예요. 우리는 그 세상과 똑같은 힘의 논리, 돈 아니면 권력, 다른 무엇을 붙들고 세상과 싸우려고 들면 백전백패예요. 이길 수가 없어요. 우리의 힘은 하나님이지 이 세상의 그 무엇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걸 붙들고 싸우려고 드니 싸움이 되겠습니까? 안 되죠.
우리가 의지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묻고 계십니다. 우리가 오늘도 신뢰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인가? 애굽인가? 하나님인가? 다른 무엇인가? 내가 다른 무엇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살아가면 반드시 그것에 붙들리고 그것에 짓밟히고 그것에 조롱을 당하는 날이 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해서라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부르도록 만들어내실 거예요. 오늘도 이 아침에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을 부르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기 위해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